어릴 때는 잘 몰랐습니다. 성인이 되고 결혼 이후 삼 년 차부터 고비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삼 년 차부터 이 남자와 살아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미쳐버리게 고민을 했었지만 한 번의 아픔이 있었기에 같은 상처를 두 번 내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나름 참는다고 생각하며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결혼 생활 중 신내림을 받아 무당이 되었습니다. 신선생과도 이 년 반 정도부터 심각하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더니 근 삼 년 정도의 관계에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런 상황에서 연결된 김제 절생활 또한 삼 년여 정도 되면서 정리가 되는 수순을 밟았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런 과정 중 함께 공부하는 도반과 상담 연결이 되면서 도법이라는 세상과 인연이 되고 두 분 스승님과 인연이 닿게 되어 어느새 삼 년 반 정도 시간이 지나가는 과정 중입니다. 처음에는 아니란 생각이었습니다. 아니라 판단되면 나오면 되지 라는 건강하지 못한 마음가짐으로 도법 내림을 하게 됐죠. 공부를 해가는 과정 중 일 년 남짓한 시간에는 내가 여기 있는 게 맞나? 공부가 잘 안 되고 못한다는 느낌에 나 살자고 주변 사람들한테 민폐 끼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나를 들볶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도반이 그러더라고요. 안 나가고 공부하고 있잖아. 그럼 일취월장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못 느끼고 있을 뿐 공부 돼가고 있는 거야. 그런 생각 하지 마. 하고 다독거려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년 차가 되어가니 불안합니다. 김제에 있을 때 정리되어질 시간이 돼가면서 신선생의 모질던 모습들이 오버랩되며 자꾸 내 눈에 비쳤거든요. 그간의 시간을 돌아보면 분명 모진 모습을 보일 분들이 아니라는 건 한편에서는 잘 알고 있으나 다른 한편에서는 경험치로 인해 신선생의 모습이 보이면 어쩌지? 여기도 아니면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하는 불안함이 감돌았습니다. 실제로 공부를 하면서 삼 년상 치르고 나갈 궁리를 하고 도법에 들어왔다는 이야기가 항상 나왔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공부하면서 나갈 궁리 한다고 어른전에 선생님전에 꾸지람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삼 년 차에 못 뛰쳐나가 오 년 차에 계획 꾸리고 있잖아. 그거 무너지면 십 년 차에 계획 세웠잖아. 하고 말입니다. 아직 공부가 많이 많이 미숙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 인간에서는 억울할 때도 있습니다. 아닌데, 이런 생각 이제 안 하는데 하고 말이죠.
일반인으로 살면서도 제자라는 이름으로 살던 그 시간 동안에도 나라는 존재를 제대로 들여다보려는 생각도 많이 하지 않고 상대 탓만 하며 살아왔던 시간이었습니다. 같은 제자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지금의 도법제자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삼 년 반 정도의 시간은 올곧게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과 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이 공부가 맞는 공부라는 더 확고한 생각이 듭니다. 가깝게 있는 우리 도반들을 보면서 공부하고 상담을 하면서 나를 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제자리 걸음이라 느낄지라도 제자리가 아니기에 열심히 걷겠습니다. 뛰쳐나갈 궁리한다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미리미리 기운 정리해 주시고 안 뛰쳐나가게끔 끌어안고 계셔주시는 멋지고 대단한 두 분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운 구석이 많을 텐데 그래도 이쁘다고 괜찮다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멋진 도반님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밉다 밉다 할지라도 그래도 제자 지켜주시는 제자 어르신들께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유지될 수 있게 감싸주시고 계시는 우리 모든 세계관의 어르신들 감사합니다. 대어르신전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대스승님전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자 어르신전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함께하는 도반님들.